삼월 십구일 한빛가족 어, 서밋 타임입니다. 오늘 봉독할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어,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성경 삼백십팔 쪽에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해 쪽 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주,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오늘 어, 제목은 어, 두려워 말라. 하나님이 어, 여호수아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그죠? 어, 오늘도 우리가 분명한 언약을 붙들고 특별히 내 자신이 누구인지 내 속에 담긴 하나님의 언약이 뭔지를 진짜 알고 오늘 여러분 힘있게 어, 걸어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서론입니다. 우리가 가는 길에는 어, 분명히 여러 가지 어, 어려운 길, 어, 두려운 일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마라 합니다. 그거는 그냥 우리에게 그냥 덕담식으로 하시는 말씀이 아니고 두려워할 필요가 분명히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가 하니까요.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면서 그냥 함께하는 정도가 아니고 우리에게 진짜요, 이 권세와 능력을 하나님이 준비를 해놨는데 우리가 진짜 언약 깨닫고 기도하면요, 그 권세와 능력을 우리가 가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문제는 뭐냐니까 자꾸 내 생각, 내 기준에 빠지는 겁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많은 것들이 자꾸 우리를 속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많은 현실은요, 그 자체가 틀렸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요, 이 베이스가 뭐냐면 지금 창세기 삼 장, 창세기 육 장, 창세기 십일 장 베이스입니다. 이제 그게 이제 내 자신의 생각이 되어지고 오랫동안 반복하다 보니까 그게요, 우리가 뭘 볼 때에 우리가 뭘 보는 기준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기준에만 빠지지 않는다면 절망이 오고 어려움이 오고 심지어 여러 가지 핍박이 오고 해도 전부 다 뭡니까? 하나님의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지금요 뭔가 그 단순히 그냥 어 예배 시간에 가서 예배를 드리고 또 기도 시간에 기도하고 뭐 당연한 건데, 그런데 우리가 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 인생이 굉장히 이분화되어집니다. 내가 예배할 때와 예배하지 않을 때, 그죠? 내가 기도할 때와 기도하지 않을 때, 우리가요 뭐 일이 잘 풀릴 때와 뭔가 내가 어려움 당할 때, 우리는 대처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근본적인 생각이 다르다 말입니다. 왜냐니까 이, 이 두 가지를 보는 기준 자체가 달라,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부터는요, 그냥 어, 위기가 왔다, 뭐 어려움이 당했다, 또는 우리가 예배를 한다, 그때만 기도할 게 아니고 평상시에 내가요 똑같은 그 기준의 흐름 속으로 들어가서 우리가 이십사 기도 이거를 한번 해볼 수 있는 그 도전을 우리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는요, 하나님은 우리를 다음 시대를, 다음 세대를 살릴 자, 다음 시대를 책임질 렘넌트를 우리가 살릴 자, 그렇게 하나님 불렀습니다. 그죠? 우리가 말하죠. 그냥요, 그냥 기도 좀 해가지고 하나님 응답받고 응답이 되어지면 뭐 우리가 그 안주하고 살고 그런 수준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는데 우리 자신이요, 나를 살리고 그 다음에 내 주변을 살리고 나가서요, 지금 이 시대와 민족을 살리고 나아가서 말입니다. 나중에 이삼칠 나라와 다음 시대까지 살릴 자로 하나님 부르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꾸 이제 뭡니까, 내가 받은 응답 거기에 도취되어서 안주를 해버리면요, 그 다음 응답을 우리가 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애굽 문화에 안주하지 말고 다음 세대를 생각해라. 다음 세대를 생각해라. 그리고 우리가 살릴 광야 현장이 있다. 그만한 수준을 우리가 갖추기를 원한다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요, 여기, 여기 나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에 가나안 땅에는요 일곱 족속 서른한 명의 왕이 있기 때문에요, 하나님은요 그들을 살릴 자로 우리를 가나안 땅에 파송을 하신 것입니다.
참 중요하죠. 이게 우리 자신의 정체성입니다. 근데 이걸 하기 위해서 보다 더 근본적인 우리의 신분과 또 정체성이 또 있습니다. 그게 뭐냐니까요. 하나님의 언약을 가지고 흑암 권세를 실제로 이길 자입니다. 왜냐니까요. 하나님은 흑암 권세를 이길 권세를 우리에게 줬단 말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을 딱 붙들고 이 권세를 누리면서 현장에 갈 때에 이게 뭐냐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축복과 권세거든요. 이걸 가지고 이 힘을 가지고 우리가 요단강을 건너가고 여리고를 무너뜨리고 아낙 산지를 우리가 점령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하나님이 모세와 함께한 것처럼요. 말하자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약속을 하실 때에 뭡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의 하나님이라고 약속했지 않습니까? 모세에게 했던 것처럼 나중에요, 여호수아에게도 똑같습니다. 내가 모세와 함께 했던 것처럼 너와 똑같이 함께 할 것이다. 선대에 약속하신 것처럼 하나님은요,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선대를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형통케 했던 것처럼요, 너희들을 형통케 하겠다. 축복하겠다. 하나님이 그 말씀을 줬습니다. 이 말씀을 언약으로 굳게 붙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자녀는요, 절대로 놓치지 않아야 될 어, 축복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니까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어마어마한 능력이 함께 할 수 있는 어, 그런 존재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 코에 생기를 불어넣는데 그때부터 우리가 생명이 살아있는 영이 되었더라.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으로 엄청난 영적 비밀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가 정말로 이 언약을 붙들고 진짜요, 우리가 기도에 집중한다면, 여기는 눈을 감고 생각만 해도 이렇게 했는데 조금만 해도 된다 이 말입니다. 정말로 우리가 이 언약을 붙든다면요, 그걸 우리가 뭘 많이 하고 적게 하고 문제가 아니고 정말로 그 언약을 진짜 내가 순수하게 믿고 내가 주님 바라본다면요, 그때에 하늘 보좌가 움직이는 이런 축복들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걸 붙들고 항상 여러분이 현장에 갈 때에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사명을 줬는지, 그죠? 여러분 정말로 내가 어, 앞으로 내가 살아가면서 내가 받을 응답들이 뭔지 이런 것들을요, 정말 우리가 생각하면서 여러분 오늘 속지 말고 절대로 언약 놓치지 말고 하나님의 근본 계획에 집중하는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 특별히 말씀 주시고 이 말씀의 흐름 따라 우리가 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시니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이 언약을 굳게 붙들고 기도하다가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응답과 그 축복 가운데 우리 자신의 정체성과 또 우리 자신의 신분을 잘 깨닫고 그 속에서 승리하는 날 되게 하시고 이 흐름으로 내일 주일도 우리가 예배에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